안녕하세요. 오늘은 초간단 요리, 엄청 빠르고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러나 맛있는 요리 밀푀유 나베를 도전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거를 남편이 너무 좋아해서 가끔 만들곤 하는데 우리 남편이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서 재빠르게 재료를 사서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불고기 깐 고기, 오늘은 한 근 넉넉하게 샀고요. 달배기 배추 샀고요. 숙주, 이건 깔 거예요. 이렇게 밑에 깔 거. 표고버섯 집에 있는 거.
깻잎.
저 같은 요똥이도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하면 여러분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좀 씻어볼까요? 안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숙주를 씻어서 준비할게요. 이렇게 바닥에 보이게 깔아주고요. 깻잎도 씻어줄게요. 밀페유가 프랑스 말로 아마 뭐 천 개 이 정도 될 거예요. 천 개의 겹이 있다. 겹겹이 쌓이는 게 매력적인 음식이거든요. 준비가 다 끝난 거예요. 겹겹이 이제 쌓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배추를 올리고 깻잎을 올립니다.
It's a book where I wrote English letters.
이렇게 배추 위에 깻잎 위에 고기 이렇게 계속 켜켜이 쌓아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는데 이걸 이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단면 보이시나요? 이거를 이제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올릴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들어가는 재료나 공에 비해서 좀 멋이 나서 손님 대접용으로도 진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깔아 나갈게요. 짠! 그리고 이게 좀 비거든요, 가운데가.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버섯 같은 걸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버섯을 잘라서 가운데에 넣어줄 거예요. 완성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육수를 넣으면 되는데 육수는 고기 국물이 있으면 더 좋고 쯔유! 쯔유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거 찍어 먹는 소스. 이렇게 해서 모든 준비가 완료됐고요. 끓여보도록 할게요. 물을 좀 부었고요. 육수를 하면 더 좋은데 저는 맛술을 좀 부어줍니다. 비린맛 좀 잡히라고 이렇게 부어주고, 아, 물이 좀 모자랄 것 같네요. 그죠? 물을 조금 더 부어준 후에 쯔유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Call it the red.
짠! 아윤이랑 엄마랑 같이 만든 우리 남편이 또 감기 기운이 있어서 만들었습니다.
아유. 아, 감기 기운이 있는 게 아니고 감기, 중증 감기입니다.
감기 걸렸다. 나요?
뭐 먹어도 되나?
어, 어우!
야, 너, 너 아버지가 어?
<laughs>
이 젓가락 들기도 전에 네가 먼저 먼저 먹어.
그래, 아윤아. 먼저 먹어.
네가 먼저 먹어.
그래, 아윤.
아니, 엔젤이니까.
엔조.
이거 이거 줄까?
아윤아, 요 접시에 올려놓고 식은 다음에 먹는 거야, 이거.
정다은 씨의 스페셜 메뉴. 네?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기가.
아,
오늘
음, 이거 맛있다.
아주 맛있어? 오늘 메뉴를 밀푀유 나베로 급 선회하길 잘했네.
난 네가 하는 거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나도.
아니, 여러 가지 있잖아.
뭐 <clears throat>
뭐 유부초밥이라든가 잡채, 뭐 카레.
나는 일단 이게 제일,
음, 음, 아무것도 아닌 나의 요리를 막 살려주네, 오빠가.
이거는 최소한 최선당은 이길 수 있어.
음! 진짜?
연근도 있네.
혈관 건강을 위해 내가 어제 샀어.
아, 아유, 혈관 쫙 도네. 연근 먹자마자 쫙 돌아 피가.
확실해?
음,
방금 전까지 골골거리던 사람이 카메라 켜니까 되게 잘 <laughs>
멸치. 어?
뼈 건강, 칼슘.
칼슘이 확 도네 갑자기. 카무트밥. 이게 요즘에 사실 뭐 굉장히 인기,
어, 혈당을 좀 덜, 덜 높이고.
그리고 이게 좀 맛이 있어.
내 말이. 혈당을 덜 높이는데 고소해.
난 맛, 맛 때문에 먹어. 나는 뭐 혈당 그것도 그렇지만 고소하고 씹는 맛이 좋아.
나도. 맞아. 내가 요즘에 좀 없었는데 먹고 싶어서 다시 샀어.
그러니까 이 카무트 저 하시는 분들, 예?
피피엘?
연락 주세요. 카무트 효소도 열심히 먹고, 예? 카무트 밥도 지금 이거.
어느새 텅 빈 그릇. 아유, 많이 드셨네요.
아, 포식했습니다.
음. <laughs> 음, 음.
이럴 때 먹는 거죠. 몸보신. 추운 겨울 감기 기운이 찾아올 때 밀푀유 나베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세요.